바로님 안녕하세요. 저 기억나시나요? 파카니님 언제 오셨죠? 지금은 기억이 나질 않아. 전 바로님 기억 안 나요. 처음 뵙네요. 반갑습니다. 야, 이 개새! 이렇게 하면 이제 닌자 ambush 받아주겠죠? 그림자 속에 숨은 존재. 캬. 닌자 ambush 스킬 드디어 획득하게 됩니다. 숨어있던 동료들이 뛰쳐나와 일정 시간 동안 지속적으로 적을 공격한다. 자, 갑시다. 일단 파밍하러 가볼게. 근데 이거 자리 없을 것 같은데? 나로가 엄청 많잖아. 자, 용숲3 갑니다. 용숲3. 아, 여기 사람 있죠? 여기 몇인 사냥터야? 여기는 몇인 사냥터인가요? 어? 아, 감사합니다. 야, 파티 초대해 주셨어. 아, 감사합니다. 자, 갑니다. 일단은 도핑하고요. 여러분, 여기서 이제 mastery book 나옵니다. Mastery book. 어쩔 수 없다. 오! 야, 장비 나왔다. 그린네오스 나왔고요. 오자마자 득템 하나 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4차 스킬 창 좀 보여주세요. 아직 많이 안 뚫려 있어. 보여드릴게. 자, 페이크 아시죠? 페이크. 10% 확률로 적의 공격을 회피. 그리고 베놈, 표창이 독을 발라 공격한다. 아프겠죠? 따끔할 거야. 따끔할 거야 이러고 있네. <laughs> 샤프 받고 뭐 hermit 뭐 그런 거 아무튼 해서 몇 인 정도 하면 될까요? 야, 비늘 나왔다! 비늘 나왔다! 야, 미친! 비늘 나왔다! 아, 감사합니다. 가격 좀 후딱 볼게요. 와, 비늘 나왔어? 미친. 야, 이거 크리븐 확률 아니야? 말 크리븐 뜨지. 와, 일비 뜨고 비늘까지 뜨네 이번에. 크리븐 캐러 가실래요? 진지하게 바로 살게요. 선불 가능한가요? 농담입니다. 근데 저거 어디다 저게 라이딩 퀘스트 재료입니다. 오, 야! 무기 떴다! Triple throw 왜 안 쓰셔요? 그거는 스킬 북 사용해야 열립니다. 내일도 파풀 가나요? 갈 수 있을 때 가는 게 낫죠? 저는 되면 계속 가려고 합니다. 맨날. 선생님들, 저 일단 여기까지만 할게요. 파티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먹튀라니. <laughs> 파풀 일정 있어서 가야 해요. 내 비늘 먹고 간다고? <laughs> 덕분에 잘 먹고 갑니다. <laughs> 장난이고 파티 초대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해요. 꼭 득템 하셔요. 파이팅! <laughs> 10년 부르셨나요? <laughs> 10년 비늘 먹고 도망가? 부르셨나요? 다들 펫 빼주시고 여기 모여서 사진 한번 찍어요. 펫 빼자. 펫 한번 빼주세요. 펫 빼, 펫. 아, 나구나. 정신 차리라고 제발! <laughs> 씨.
야, 아수라 졸라 간지나. 미치겠다. 스자 써주고요. 자, 갑니다. 바로님은 영화나 드라마 볼 때 좋아하는 장르가 뭐예요? 딱히 가리진 않고 장르 불문하고 그냥 다 보는 것 같은데요. 공포는 안 봅니다. 적당한 스릴러는 보는데 졸라 무서운 거 있잖아. 아예 작정하고 놀래키는 거. 19금 아, 좋아하죠.
하지마 이 개새끼야!
바로 형, 저 몸무게 120인데 길드 신청 가능한가요? 조금만 더 찌웁시다. 아, 소돌 없다 참. 소돌 몇 개 있지? 아, 큰일 났다. 아, 290개, 300개 있죠 지금. 아, 달라고? 아니 뭐 하는 거? 아, 소돌 5개 감사합니다. 아, 자꾸 그러시면 시청자분들이 오해합니다. 와, 길마가 길드원한테 소돌 삥 뜯네. 소돌 100개 넘게 있는데 드려요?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왜 그래? <laughs> 아, 제발요. 감사합니다. 맛있게 먹을게요. <gasps> 100개? 이런 방인가요? 유튜버만 보다가 처음 와봤는데, 아, 아닙니다 여러분. 그런 방 아니고요. 잠시 오해가 있었던 것 같은데 절대 뭐 수금하거나 삥 뜯거나 그런 행위는 일체 없음을. 맞아요, 삥 뜯는 게 아니라 상납하는 거예요. 소돌 이따가 더 드릴게요 바로님. 투네이션 5만원 이상 받아요 여기. 아, 이러지 맙시다. 야, 뭐야, 왜? 야!
상납비 여기요.
야! 아이고, 1억 후원 너무 감사합니다 종인씨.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니, 후원하지 말라니까. 종인씨 어떡하지 이거? 나 어떻게 해야 되지? 스텀프 가자. <clears throat> 오케이, 가겠습니다. 간만에 스텀프 한번 가도록 할게요. 오. 오. 그만. 알겠습니다. 자, 일단 자리 구매했습니다. 오랜만에 여기 왔고요. 여기 온 이유가 일비 가격도 다시 오르기도 했고 요즘 뭐 파밍 방송을 안 한 것 같아서 꼭 피나카 먹고 오세요. 제발. 비늘 진짜 다시 생각해도 너무 아쉽네. 비늘 확률 똑같은데 피나카랑. 큰 싸움에서 져버렸어 내가. 어? 뭐 떴다! 야! 코브라 스티어! 코브라 떴다! 와! 정업이 뭐였죠? 옵션 한번 보겠습니다. 38이었나? 아, 축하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와, 당신 신고요! 죄송합니다. 아, 근데 옵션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 자, 볼게요. 지금까지 두 번 먹었는데 이하옵 하나 떴고요. 정옵 하나 먹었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정옵이라도 떠줘. 3, 2, 1, 가자! 사상옵 슛! 야! 삼상! 야! 야, 3! 3, 3! 삼상옵 가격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 아, 1800입니다. 1800. 나쁘지 않죠? 뭐 2000 가까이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무튼 득템했습니다. 아우, 좋아요. 잠깐 딸깍하고 대박이잖아. 방송한 지 20분이니까 한 10분 파밍하고 1800 벌었습니다. 아니, 뭐 까만 게 까맣고 큰 좀 이상하긴 한데 까맣고 큰 게 막 흩날리길래 보니까 코브라 스티어. 대충 얼굴에 검은색 그림자 비치는 짤. <laughs> 검고 큰 거. 야야야, 그만. 바로님 안녕하세요. 저 기억나시나요? 파카니님.
언제 오셨죠? 지금은 기억이 나질 않아요. 전 바로님 기억 안 나요. 처음 뵙네요. 반갑습니다. 야, 이 개새!
메이플스토리, 메이플스토리, 메이플스토리.